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백만년동안입니다. 오늘은 레이드 패치가 진행된 날이죠. 동시에 밸런스 패치도 같이 진행된 날인데, 패치 내용이 바로 여기, 여기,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일당백 지원가의 기계 버프의 모든 스킬 데미지 증가량이 상승합니다. 이것 때문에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어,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어제 패치하기 딱 한 시간 전에 란레이드를 한번 다 클리어를 했는데 혼자서 여기, 여기 일 단이 지금 이제 사 분, 그리고 이 단이 지금 삼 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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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팔 분까지. 사실 제가 사 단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하기 상당히 부담스러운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좀 꺼려하고 그동안 순리를 안 땄었는데 이번에 버프가 들어오면서 얼마나 좀 빨라졌는지를 한번 알아보려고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세팅도 지금 아예 똑같고 장비도 바꾸지 않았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그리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게 하나 있는데, 이제 엘소드가 이벤트로 이 교환권을 주죠. 이 교환권으로 이제 거대 보스 칭호 카운트다운 두 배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 <laughs> 영상 끝나고 빨리 강기습을 따러 가야 돼요. 빨리 강기습을 따야 되는데 한번 일 단부터 해보도록 하죠. 출발! 사실 라소가 이 단에서는 좀 빠르게 클리어가 된단 말이죠. 근데 여기가 일 단이라서 일 단에서는 좀 생각보다 빠르게 안 되더라고요. 어, 보니까 그냥 때려도 될 것 같아요. 뭐 현재까지는 딱히 체감이 안 돼요. 이게 왜냐면은 그 정확한 수치로 말해준 게 아니거든요. 얼마가 더 상승합니다 이렇게 말해준 게 아니라서 체감은 안 되긴 하는데, 아, 바구 안 던졌네 일 패에서. 아, 이건 좀, 아, 이거 생각해보니까 칭호 스위칭도 하나도 안 하고 있네요. 아, 이거는 다시 찍어야겠다. 아, 이건 다시 찍어야겠다. 과연 몇 분? 이게 현재 그거고요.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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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스위칭 당했고 일 패 때 바구도 안 던졌고. 예? 아, 이러면, 아니, 벌써부터 이렇게까지 차이가 나면, 아니 그냥 신나게 슐리 혼자 따져 이러면, 아니 이렇게나 차이가 난다고? 아, 이건 좀 아니지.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잠깐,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어, 저, 어, 어, 어. 네, 일단 다 돌아볼게 한번. 이때는 이제 바구랑 스위칭도 다 하면서.
어, 일단은 원래는 저것도 못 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당장 이렇게 되는 것만으로 일단 세졌다는 게 느껴져요. 아, 좀 기대되긴 하네. 약간 일 단에서 그 충격적인 클리어 타임을 봐가지고 얼마나 더 빨라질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과연? 음, 그래도 이게 여기 보시면은 제 원래 여기 best clear time 있죠. 여기 best clear time. 여기 best clear time이 오십칠 초로 나왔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 기준이 진짜 제가 빡딜 넣었을 때거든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그냥 좀 가볍게 했는데도 이 정도면 확실히 체감이 크게 되네요. 자, 대망의 마지막 사 단. 여기는 팔 분대, 무려 무려 팔 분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여기로 와! 그렇지. 뭔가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마지막. 아이, 귀찮게 뭔 방출이에요 그냥. 아, 잘못 눌렀다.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어우 씨, 깜짝아. 제발! 제발 이 흡수! 날 먹으러 하게 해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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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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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거 온다, 그거 온다, 그거 온다. 제발, 제발. 됐다, 됐다, 됐다. 먹어, 먹어, 흡수해, 흡수해, 흡수해. 아우, 휴. 징 시켜놓고 혹시 모르니 한 번 더. 근데 이것만으로 벌써부터 빠른 게 느껴져요. 왜냐면 이제 원래라면 절멸기를 봤었거든요. 이 다음에 안 넘어가지고 이것만으로 빠른 게 느껴지긴 합니다, 벌써. 와, 뭐야 이거?
아니, 뭐 이렇게 차이가 심하게 나? 아니, best clear time 기준으로 해도 이게 지금 이 분 차이가 나는데요, 이 분? 와, 말, 와, 진짜 말이, 와, 야, 이게 뭐야, 이게. 아, 와, 이게 뭐야, 이게? 야, 이게 말이 돼. 어, 와, 차이가 되게 심하긴 하네요, 이게 생각보다. 와, 와, 이거 진짜 차이가 심하구나, 이게. 아니, 이러면 앞으로 그냥 혼자서 다닐 수 있겠는데. 왜냐면 제가 딱히 스펙이 강한 스펙이 아니에요, 이게 지금. 이게 테네브로스도 아리엘 테네브로스다 보니까 결코 약 강한 게 아닌데 이렇게 나오는 거면은 그냥 이제는 사실 노킬도 이제 사람 없으면 혼자서 순리 따는 게 나쁘지 않다. 어, 나쁘지 않네요. 여기서 이번에 어, 여기 있죠, 여기 메달. 미궁 칭호 카운트, 성벽 칭호 카운트 이렇게 주는 거. 이걸로 이제 교환할 수 있고, 또 재련 일 위 면제권이랑 이제 신거마. 와, 펫 성장 지원. 이거는 이제 특격작 하라고 주는 거죠, 특격작. 그리고 뭐 정화제도 무기 성장하는 데도 쓰거나 아니면은 정가 쳐서 액세서리 먹는 용도. 야, 이거 괜찮네요, 이거. 지금 저거 다 모아서 파밍하시면 어, 괜찮겠네요. 아무튼 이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되게 결과는 충격 그 자체입니다. 되게 충격적이었고, 현재 이벤트 때 저는 평상시에는 성벽을 돌다가 입장이 끝나면 순리 따고 그럴 것 같네요. 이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